용자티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자TV의 용자입니다. 자, 오랜만에 이렇게 노지 캠핑 박지로 좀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역시 마찬가지로 요즘 계속 이상하게 차박 텐트 관련한 영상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는 것 같은데, 오늘 역시 마찬가지로 차박 텐트를 들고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은 조금 특이한 차박 텐트를 들고 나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차박 캠핑을 즐기시면서 이 캠핑장을 찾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죠. 캠핑장을 찾다 보면 내가 생각한 장소보다 좀 협소한 곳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끔은 규격이 좀 작은 그런 차박 텐트를 찾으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특별히 차박 텐트 두 가지를 들고 나왔는데요. 한 회사에서 출시한 제품이고요. 제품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 이렇게 두 가지의 사이즈를 갖고 있는 제품을 들고 나왔습니다. 바로 노마드에서 출시한 차박 텐트 지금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제품 바로 노마드 차박 텐트입니다. 제품 스타일이 일단 두 가지의 형태를 갖고 있어요. 과거 예전에 그 노마드에서 출시했었던 제품이 있었습니다만 거기서 좀 많이 변형이 돼서 좀 보완이 된 제품으로 출시가 된 것 같아요. 컬러 또한 총 4가지의 컬러를 갖고 있어요. 블랙, 아이보리, 그레이, 올리브 그린까지 총 4가지의 색상을 갖고 있는데요. 오늘 용자TV에서 준비한 컬러의 색상은 올리브 그린과 그레이 두 가지의 색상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구성품과 어떤 내용들을 갖고 있는지 속속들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러면 사이즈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기본적인 사이즈가 여러분들이 흔히들 볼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이기 때문에 트렁크에 안 실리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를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 가방 패킹 사이즈는요, 대략 한 64cm, 5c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65cm 정도 될 것 같고, 얘도 비슷할 것 같긴 하거든요. 비슷합니다. 폭도 보겠습니다. 폭은 대략 한 20cm, 두께도요. 두께도 보시면 20cm 정도 나오는 것 같죠? 자, 그러면 무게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두 개의 무게가 동일한지도 상당히 궁금하거든요. 무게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의 무게는 10.5kg이고요. 12.62kg 정도의 사이즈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구성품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엑스라지의 사이즈를 갖고 있어요. 엑스라지 사용 설명서라고 기재가 되어 있고요. 구성품에 대한 간단한 이해를 돕는 설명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팩인 것 같아요. 팩도 오, 쓸 수 있어. 네, 팩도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만한 20cm가량의 사이즈를 갖고 있는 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오, 팩 괜찮은데요? 가격대가 일단은 제가 알기로는 30만원, 40만원대 금액을 갖고 있기 때문에 팩도 괜찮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트링도 괜찮은데요? 네, 스트링도 스토퍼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만 땅콩 스토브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스트링하고 여기 스토퍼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 신경을 그래도 좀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그라운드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폴대입니다. 다음은 폴대. 폴대는 저렴한 형태를 쓰신 것 같아요. 폴대, 업라이트 폴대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 폴대죠. 기본 폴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흔히들 알고 계시는 일반적인 폴대의 성향을 갖고 있어요. 요거 이제 텐트 스킨이 들어가 있네요. 지금부터는 텐트 피칭을 좀 진행을 할 건데요. 구성품은 대충 알아보셨잖아요. 나머지 텐트도 구성품이 동일한지 일단 살펴만 보고 바로 피칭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보시면 2X 라지네요. 자, 일단은 그라운드 시트, 폴대, 다른 하나도 폴대요. 네, 스킨, 그리고 스트링, 팩까지 동일한 구성품을 갖고 있습니다. 피칭을 한 다음에 pack down이라든지 스트링은 저희가 기존에 갖고 있는 것들을 좀 활용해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텐트 피칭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텐트 피칭 자체가 일단 저희가 어떻게 해와야 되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2인이서 피칭을 하는 걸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피칭한 제품은 바로 노마드 차박 텐트 2X large 상품입니다. X-large도 있어요. 근데 X-large 같은 경우에는 이 폴대가 2개짜리고요. 2X 라지는 3개로 보시면 됩니다. 이 공간이 하나냐 두 개냐에 따라서 이게 하나면 X-large, 두 개면 2X large 상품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피칭한 제품은 2X 라지의 상품인데요. 터널형 텐트가 굉장히 큰 대세가 되다 보니까 이 차박 텐트 또한 이 터널형으로 출시가 된 것 같아요. 다만 몇 가지 좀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이런 폴대, 알루미늄 폴대라든지 이런 걸 좀 썼으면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들긴 합니다. 예전에 소개했던 새턴2룸 화이트 에디션 제품 같은 경우에도 90만원대가 넘는 제품이니만큼 그거에 비하면 좀 저렴하게도 볼 수 있습니다만 좀 아쉬운 부분은 좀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외관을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은 이 보이시는 것처럼 터널형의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제 가격대가 좀 높은 텐트일수록 메쉬창이 밖에 위치하게 되는데, 이 제품 또한 마찬가지로 메쉬창은 밖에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게 왜 필요하냐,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 메쉬 창이 안쪽에 있는 경우라면 내가 창밖을 보고 싶은 경우, 지금처럼 이제 우천시가 되면은 이 문을 열기 위해서 밖으로 나와야 되는 불편 요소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좀 만들어주지 않도록 해줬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박 텐트들이 여러 가지 형태를 갖고 있지만 현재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터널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람에도 어느 정도 영향이 좀 덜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특히 이제 우천시 같은 경우에도 물이 비가 내리거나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물이 흘러내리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면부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텐트와 차량의 그 도킹되는 부분은요, 고무링 처리를 해줬는데 이 부분이 생각보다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여기 측면부도 있는데 이 부분은 아마 SUV 차량이라든지 승용차에 밀착하는 경우에 앞쪽까지 텐션을 줘가지고 당겨서 고정을 할 수 있게끔 처리가 돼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차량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이제 루프탑 텐트가 있다 보니까 연결을 그렇게까지 할 수는 없었습니다만 세세하게 좀 처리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고무 자체가 원래 보통의 경우 하나 두 개 정도만 있는데 한 6개 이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설치가 또 가능하더라고요. 그 부분은 상당히 좀 생각을 많이 한 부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한 이 제품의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피칭에 대한 빠른 설치인데요. 폴대를 엑스라지 제품 같은 경우는 폴대가 2개가 되고 2X라지 같은 경우는 폴대가 3개가 되거든요. 엑스라지 경우 폴대 2개만 끼고 자립을 하기 위해서 팩 2개 그리고 도킹 부분만 연결을 해주시게 되면은 완벽하게 도킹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후방 쪽으로 와 있는데요. 후방 쪽 같은 경우에는 이 전면부를 개폐를 해줄 수가 있거든요. 업라이트 폴대를 이용해 가지고 그늘막을 또 만들어 준다거나 창문을 열어줄 수가 있어요. 이 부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전면부를 열어 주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오픈을 하시게 되면 이 부분을 통해서 업라이트 폴대를 체결을 해주시게 되면 지금처럼 이제 우중 캠핑이 된다 그러면 좀 더 환기성도 만들어 줄 수가 있고 외부로도 이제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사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업라이트 폴대까지 한번 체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앞에 보시면은 업라이트 폴대 두 개를 이용해 가지고 창을 개방을 해줬습니다. 문 자체를 개방해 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창을 이렇게 오픈해 줘 가지고 이 모기장은 모기장 쓸 수 있습니다. 지금 하계 캠핑을 즐기시는 경우에 지금 모기들이 지금도 많은데 해충 피해로부터 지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사용을 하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안에 사이즈는 어떻게 되는지, 내부 구성은 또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실내로 들어왔는데 그 우중 캠핑이 돼버리다 보니까 실내가 좀 어두운 모습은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 재질은 저희가 예전에 썼었던 새턴2룸 화이트 에디션하고 두께라든지 이런 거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 마감 처리는 심실링 처리는 잘 되어 있어요. 하지만 좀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천장 부분에 랜턴고리의 좀 부재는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랜턴고리를 대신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벙커돔 같은 경우에 랜턴고리가 없어서 자석을 이용해서 사용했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러한 형태로도 이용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랜턴 걸이의 부재, 좀 아쉬운 부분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색상 자체가 좀 어두운 올리브 그린의 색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실내 공간 자체에서 좀 어두움을 좀 느낄 수가 있어요. 블랙 코팅이라든지 암막 처리가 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색깔 컬러가 좀 어두운 계열이기 때문에 외부가 이제 밝더라도 안으로 좀 빛이 많이 새어 들어오거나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색상 자체가. 보시게 되면 양쪽 측면으로 창이 또 존재해요. 창을 좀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픈을 또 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오픈을 하시게 되면은 하계 캠핑을 하시는 경우에 이렇게 이제 메쉬창을 이용해 가지고 해충의 피해로부터 보호를 한다든지 하는 역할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창을 전부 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전체를 오픈을 하시게 되면요, 이렇게 넓은 공간 안에서 하계 캠핑을 즐기시기에도 괜찮은 공간임을 알 수가 있고요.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출입구가 좌측 측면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우측 측면으로는 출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입구는 한쪽으로만 출입이 가능하다는 부분은 조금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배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출입구의 방향이 좀 달라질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한 좀 아쉬움을 느껴집니다. 자, 그러면 사이즈도 한번 측정을 좀 해보도록 할 건데요. 사이즈 자체가 정말 커요. 실제로 안에다가 이 차박 도킹이 아니라 이너 텐트를 놓으신 상태에서도 충분히 광활하게 넓게 공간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공간으로 볼 수 있고요. 특히나 이제 엑스라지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출입구 부분, 그러니까 이 공간 자체가 사라지기 때문에 사이즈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차량에 따라서 안으로 들어갈 수도 또 밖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차이는 가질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쪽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재시게 되면 160 정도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1600 정도의 사이즈를 갖고 있기 때문에 1600 사이즈 안에서 차량이 밀착되는 정도에 따라서 이 부분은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최대한으로 밀착된 부분이기 때문에 공간이 더 넓어졌지만 더 좁게도 만들 수 있다는 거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리빙 공간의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3500 정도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면에 1600 사이즈를 포함을 한다면 대략적인 사이즈는 5000에서 5100 정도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 공간은 충분한 공간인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4인 가족이라 그러면 2X large 정도의 사이즈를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가 2인 가족이다, 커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는 엑스라지의 선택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빠지는 공간 엑스라지의 경우는 어느 정도의 사이즈가 빠지냐, 120 정도.
120 정도의 사이즈가 빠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두 분이서 테이블 하나 놓고 의자 두 개 놓고 간단하게 세팅을 할 수 있는 공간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뒷공간까지 합치면은 대략 한 3500 정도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아주 좁은 공간은 아닙니다만 지금 2X 라지에 비해서는 조금 좁을 수도 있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가장 궁금했던 건 바로 이 그라운드 시트인데요. 그라운드 시트 과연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게 진짜 궁금해요. 요걸 한번 대충이라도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라운드 시트의 경우 지금 보시면은 차량에 밀착되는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 여기서부터 안쪽까지의 공간을 그라운드 시트로 깔아줄 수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깔아줄 수 있다는 거는 예를 들어서 바닥에 있는 모래먼지들로 인해서 아이들과 같이 캠핑을 즐기시는 경우에 모래먼지들이 이제 흡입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더러 캠핑장을 이용하시는 경우에 방수포 같은 거를 깔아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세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이 이제 출입구인데, 출입구의 부분에 대해서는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렇게 걸어서 말아서 정리해 주실 수도 있겠지만 이 뒤쪽에 있는 업라이트 폴대를 이용해 가지고 출입구 쪽을 천장물을 만들어서 이렇게 우천 캠핑 시에 밖으로 출입할 때 조금 더 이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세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팁을 좀 드리자면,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말아 주셔야 되니까 텐트를 정리하실 때 이렇게 안쪽에서 말아 주시게 되면 빗물이 떨어질 때 이 텐트 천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 바깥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안쪽에서 말아 주시는 게 좀 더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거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뷰를 하려고 왔는데 비가 엄청 와가지고 <laughs> 우중 캠핑 속에서 차박 텐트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제품 자체가, 터널형 제품 자체가 가격대가 상당히 높은 반면에 반값 정도 되는 제품이에요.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또 저렴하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품 자체에 조금 소소하게 좀 아쉬운 부분들도 보입니다. 향후에 좀 어떻게 좀 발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되면 더 좋은 제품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렇게 사이즈가 두 가지의 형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원하는 취향 니즈에 맞춰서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강점으로 느껴집니다. 색깔이 총 4개가 있었어요. 제가 원해서 선택한 색깔이 바로 이 그레이와 올리브 그린인데요. 제품 한번 잘 보시고 이 제품에 관련된 추가적인 영상은 주말에 브이로그 영상으로 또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관련된 사용기도 시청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번에 더 좋은 제품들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루사.
용자티비.